안녕하세요. 별밤쌤입니다. 이제 교통기관으로 많은 활동하고 계실 텐데요. 저는 만 3세 반을 맡았을 때 다양한 교통기관 만들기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도 교통기관 만들기 정말 많이 하고 계시죠? 특히나 아이들이 자동차라든지 배, 비행기는 정말 정말 좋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만들기를 하실 텐데요. 배를 만들 경우에는 보통 우유곽을 잘라서 혹은 페트병을 잘라서 또는 물에 동동동동 뜨는 백업을 가지고 만들기를 할 텐데, 오늘은 데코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아이들도 종이 접시를 이용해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정말 정말 쉬운 방법의 배 만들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만들 배는 물에 동동 띄울 수는 없지만 흔들흔들 움직이는 배인데요. 어떤 배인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오늘 준비물부터 소개를 하면요. 여러 가지 색깔의 색지, 저는 머메이드지를 준비했어요. 머메이드지는 힘이 있어서 움직이는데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리고 동그란 물체 준비해주세요. 가위, 풀, 그리고 이 동그란 모양을 뜰 펜이나 샤프, 연필 같은 거 준비해주시고 아이들이 그림 그릴 수 있는 사인펜 간단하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요, 배의 몸통이 될 부분을 그려줄 건데요. 혹시 이 납작한 종이 접시가 있다면 이 색지를 이용하는 것 대신에 종이 접시를 반으로 접어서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저는 일단 오늘 준비한 건 종이 접시가 아니라 색지이기 때문에 그려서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까지 하셨다면 벌써 절반을 만드신 거나 다름없는데요. 이 잘라낸 원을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배의 몸통이 완성이 됐어요. 세워주면 이렇게 흔들흔들 움직이는 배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배 위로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객실을 그리죠? 그리고 굴뚝도 그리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이 하얀색 색지에 객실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 대충 길이를 잡은 다음에 그냥 잘라줄게요. 이 상태에서 반 접어줄게요. 그러면 끝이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이 부분들은 이 접은 상태에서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바르지 않게 잘린 부분들을 완벽하게 바르지는 않지만 눈으로 봤을 때 크게 티가 나거나 삐뚤어 보이지는 않아요. 이렇게 반을 접은 상태를 준비를 해주세요. 여기 겹쳐지는 부분에만 풀로 붙여줄 거예요. 나는 조금 더 낮게 붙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더 잘라주셔도 되고요. 내가 원하는 만큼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만 더 잘라볼게요. 저는 이 정도 높이가 마음에 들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일 때는요, 양쪽 끝에만 살짝 붙여주세요. 자, 그럼 이 윗부분은 너무 허전하니까 저는 이 위에 객실을 쌓지 않고 굴뚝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굴뚝 모양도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적당한 사이즈의 색지를 오려낸 다음에 끝부분을 동그랗게 잘라주세요. 모양 대보고 내가 원하는 크기가 될 때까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끝부분을 동그랗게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저는 이렇게 두 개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배 모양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런데 풀이 머메이드지이기 때문에 빨리 붙지는 않아요. 이 상태에서 배에 꾸며주고 싶은 부분들을 사인펜으로 꾸며주세요. 저는 여기에 창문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배, 이제 잘 움직이는지 한번 움직여 볼까요?
자, 지금부터 정말 흔들흔들 잘 흔들리는지 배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손으로 가볍게 치기만 해도 양쪽 옆으로 흔들흔들 흔들리니까 아이들도 굉장히 흥미로워하고요. 재료 준비도 종이 접시나 아니면 기본적인 색지만 준비하면 되니까 선생님들한테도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이번 주에는 이렇게 흔들흔들 움직이는 배 만들기 하면서 한 주 즐겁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또 재미있는 만들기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